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은 유월 십이일 상한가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딱 한 종목입니다. 종목은 SG세계물산. 먼저 오늘 하루 분차트 보겠습니다. 보합 출발하여 열 시경에 수직으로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우상향 한 후에 오후 두 시 이십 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한가 이유가 특별히 나온 것이 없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백구십오만 주이고요. 그래서 상한가와 관련될 만한 종목에 대한 뉴스를 찾아보니까 원래 SG세계물산은 유명한 자산주입니다. 자산주. 자산주. 총 칠십만 구천이백육십구 평방미터 부동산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유명한 땅이 어디냐? 서울 관악구 봉천동 일대 육십사만 평방미터 토지 보유. 서울대학교 근처라고 알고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 육십사만 평방미터입니다. 육십사만 평방미터는 평으로 따지면 십구만 삼천육백 평입니다. 그린벨트 개발장구역 해제될 때마다, 해제 뉴스가 나올 때마다 SG세계물산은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부동산 가치 때문에 저평가 자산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알려진 세계물산의 재료입니다. 그리고 세계물산은 아신 대로 미국 갭, 월마트 등의 오이엠 방식으로 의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남성정장, 바쏘, 바쏘 업무, 에이비에프지, 에이비 플러스 같은 네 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SG세계물산이 엮일 만한 재료는 유시민 관련주로 에스지그룹이 동반 폭등할 때 간헐적으로 상승 경향이 있습니다. SG세계물산 오늘, 오늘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이십만 주 샀습니다. 이십만 주. 그리고 외국인이 백이십오만 주. 요즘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으며 기관이 우와 사월 십일부터 매일마다 순매수하고 있었네요.
오늘 대량 순매수 이십만 주였죠. 특히 증권회사에서 이십오만 주, 은행은 육십만 육천 주 팔았고 외국인이 백이십오만 주. 알려진 호재는 호재 뉴스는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지세계물산의 대표적인 자산주 서울 관악구 봉천동 땅이 십구만 삼천육백 평 차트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차트가 육백 원짜리인데 육백 원짜리가 이천십오 년도 시월, 시월경에 이천백 원까지 갔다가 점진적인 하락한 후에 작년 시월 말 오백십 원 찍고 야금야금 상승하여 오늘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영부터 다 뚫었습니다. 공식적인 상한가 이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하다 보니까는 이게 대표적인 자산주 관악구 봉천동 그린벨트 지역에 있는 십구만 삼천육백 평 그 임야 이 땅, 이 땅 때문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유시민 관련주로 에스지그룹이 포함되긴 합니다만 오늘 유시민 관련주들이 그렇게까지 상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시민 관련주로는 아닌 것 같고 자산주 개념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매일매일마다 상한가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한가 종목 동영상은 되도록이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오늘 당일 매일마다 그 돈이 어디로 몰렸는가, 어디에 집중됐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한가 종목 세계물산 분석해 드렸습니다. 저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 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